봐봐. 이 문제에서 어떤 선형방정식, 자, 이 선형방정식을 만족하는 해공간을 W라고 하겠대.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건 이 엑스 원, 엑스 쓰리, 엑스 포에 뭐 적당한 숫자가 대입했을 때 는을, 는 영을 만족하는 그런 이제 방정식의 근을 갖다가 이제 해라고 얘기하는 거지. 맞나? 그럼 봐봐. 이 문제에서 말하는 해공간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얘를 내가 어떤 평면이라고 바라보면 이 평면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맞아? 근데 얘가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상, 이제 사 차원 성분이기 때문에 상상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제 일 차 결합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얘가 평면의 방정식을 나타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떤 평면이 있어요. 이렇게 어떤 평면이 있는데 이 평면 위의 점들을 어, 모아놓은 집합을 해공간이라고 부르겠대. 그러니까 이 평면 자체가 지금 해공간인 거야. 되나? 그러면 이제 우리 해공간에 어, 해공간 자체가 지금 평면이니까 평면의 수직인 법선 벡터를 하나 얘기할 수 있겠지. 그 법선 벡터는 마치 얘를 X, Z, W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이 평면의 법선 벡터는 바로 그냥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 M 벡터인데 그 이름은 M 벡터는 이, 영, 마이너스 일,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되나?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뭐 하라는 거야? 어떤 벡터 하나가 있대. 그 벡터의 정체는 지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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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는 벡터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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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는 벡터를 갖다가 이 해공간 위로, 해공간 위로 정사영시킨, 자, 요 벡터를 찾으라는 거야. 맞아? 이게 문제의 지금 뭔 거야? 정답인 거지. 근데 내가 얘를 찾으려면 이 수직인 공간의 차원이 지금 일 차원이기 때문에 자, 요 벡터를 지금부터 여기 위로 정사영을 내릴 거야. 그러면 이 정사영된 결과는 얘가 나오겠지. 이 벡터의 이름을 내가 이제 뭐라고 쓸 거냐면 프로젝션. 누구 위로? M 벡터 위로. 지금 누구의 얘 이름이 어, 얘 이름을 V라고 하자. V의 사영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 이제 사영 벡터 계산하는 방법은 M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니까 저거 크기 계산하면 사, 일, 일이지. 그러니까 육분의 육분의 둘이 내적하면 이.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네. 삼분의 일에다가 M 벡터 옆에다 곱하는 거니까 이, 영, 마이너스 일, 일이라고 쓰는 거고. 자, 그러면 내가 얘를 찾은 거잖아, 지금. 근데 문제의 정답을 찾으려면 얘에서 얘를 다시 빼줘야 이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문제의 정답은, 정답은 다시 이 V라는 벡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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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서 빼줘야 되는 거야. 뭐를? 이거 삼분의 일 분배해서 쓰면 삼분의 이, 영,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을. 그러면 문제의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어, 일. 그리고 이거 더하기니까 삼분의 사. 그리고 얘 빼기니까 삼분의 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일, 삼분의 사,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일, 삼분의 사, 삼분의 이. 오 번이 되겠지. 삼분의 일, 일, 삼분의 사, 삼분의 이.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십이 번의 정답은 오 번.